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40강 한자검정 준 3급입니다. 모양모, 중국 발음으로는 마오로 발음됐죠. 표범표의 생략형과 음을 나타내는 모양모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여기서 모양모자는 흰백과 걷는 사람인으로 구성되어 사람 얼굴 모양의 형상이다. 본뜻은 얼굴 모양인데 뒤에 모양의 뜻이 되었다. 모양모는 원래 모양모에서 비롯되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약자로 모양모자를 쓴다. 말이죠. 예. 모양모. 예. 표범표의 생략형과 모양모에서 음을 빌려서 모양모자다. 예. 표범의 특징이 뭡니까? 무늬죠. 예. 그러니까 이게 합쳐서 모양모자가 되었다는 거죠. 모양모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면모. 예. 그 다음에 용모 할 때 모양모자를 쓰죠. 예. 용모를 바르게 해라. 용모단정 할 때 모양모자를 씁니다. 다음 꾀할모, 모로 발음됐네요. 말씀은과 음을 나타내는 아무모로 구성된 형성자다. 원래는 모라고 표기했는데 이는 어미모의 말씀, 어머니의 말씀이라는 뜻이다. 이후 오른쪽의 모자가 발음이 같은 아무개 모자로, 어미 모자가 아무개 모자로, 왼쪽의 입구가 같은 뜻인 말씀언으로 교체되어 꾀하다의 뜻이 되었다. 설문에서는 생각을 어렵게 함을 뜻한다. 꾀할모와도 통한다라고 했다. 예. 그런데 이제 한자에서 보면은 이 꾀할모는 큰 도모함, 요 꾀할모는 잔꾀, 그런 뜻으로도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무개 모잖아요. 말을 하는데 아무개를 이야기하면서 계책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꾀할 모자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어요? 모략, 모사꾼 할 때 모사, 모함 할 때 이 꾀할 모자를 쓰죠. 그럴 때도 모사, 모사꾼, 모함 할 때도 잔꾀로 쓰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자, 모양모는 표범표의 생략자와 모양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그러면서도 표범같이 겉모양을 표시했다. 꾀모는 말씀은과 아무개 모로 구성되어서 어떤 대상을 말로 도모하다 해서 꾀할 모자가 됐다. 다음 볼까요? 화목할 목. 기역 받침이 없으니까 중국 발음으로서는 무로 발음됐네요. 눈목과 소리를 나타내는 언덕 륙, 이것도 마찬가지 기역 받침이 루로 발음됐죠. 로 구성된 형성자로 본뜻은 친근하다 해서 화목하다는 뜻으로 파생되었다. 눈목과 소리를 나타내는 언덕 육에서 화목하다는 뜻이다. 예. 화목할 목으로 구성된 단어는 화목이 있고 또 친목이 있고, 그렇죠? 예. 화목할 목. 다음 빠질 몰, 여기도 마찬가지 리을 받침이 없어서 메이로 발음됐죠. 메이. 금문의 자형은 물수와 돌회로 이루어져 있어 물이 돌아서 흐르는 모양이다. 소용돌이죠. 소전에 손의 모양인 또가 표시되어 사람이 물에 빠진 모양을 표시했다. 몰의 본뜻은 물에 빠지다인데 파생되어 없다, 죽다의 뜻이 되었다. 없다 할 때, 중국 할 때, 중국어로 없어 할 때 没有 하죠. 没有. 있지 않다. 예. 빠질 몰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습니까? 몰두. 아주 신경을 거기다 팍 쏟는 거. 몰락. 예. 그 다음에 몰지각하다. 예. 지각이 없다 할 때 빠질 몰, 없을 몰을 쓴다. 화목할 목은 눈목과 언덕 륙에서 멀빌린 형성자다. 예. 빠질 몰은 물수와 위에 소용돌이에다가 도가 표시돼서 물에 빠진 것을 나타냈다. 빠질 몰. 예. 다음 볼까요? 꿈몽. 중국 발음으로는 멍으로 발음됐죠. 멍. 갑골문의 자형은 한 사람이 침상에 기대어 자는 모양으로 눈을 부릅뜨고 머리를 늘어뜨려 발이 춤추는 모양으로 이는 꿈꾸는 모양을 표시했다. 이 발이 춤추는 모양이다. 정문에서는 깨달을 각의 반대의 뜻으로 꿈속에 나타나는 형상이다 라고 했다. 침상에 누워가지고 다리를 뭐 흔들면서 꿈을 꾸고 있는 거죠. 재밌는 글자죠. 꿈몽. 꿈은 언제 꿉니까? 밤에 꾸죠. 그래서 저녁 석자가 들어갔네요. 그죠? 예. 꿈몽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clears throat> 악몽. 예. 그 다음에 몽상. 이름에 뭡니까? 정몽주 할 때 몽자가 꿈몽자를 쓰죠. 예. 주나라를 꿈꾼다 해서. 예. 그 다음에 사자성어로 목매 난망, 꿈에서도 잊지 못한다. 목매지간. 그 다음에 뭡니까? 일장춘몽, 덧없는 꿈 할 때 꿈몽자를 쓰죠. 예. 다음 덮을몽, 어릴몽. 풀초와 음을 나타내는 덮어쓸 몽으로 이루어 구성된 형성자로 본뜻은 풀 이름이다. 몽은 두건을 덮어쓴 모습인데 여기서 풀초를 더하여 덮다의 뜻이 되었고 세상 일에 어둡다는 뜻에서 어리다의 뜻이 됐다. 어리다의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언제 뭡니까? 어린이들이 보는 책을 계몽편, 동몽선섭 하죠. 예. 이 덮을몽, 어릴몽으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예. 동몽, 동몽선섭, 부지몽매. 예. 그 다음에 몽고할 때도 덮을몽자를 쓰죠. 예. 꿈몽자는 사람이 침상에서 꿈꾸는 모습을 본뜬 회의자다. 덮을몽은 풀초와 덮어쓸 몽으로 해서 풀을 덮어썼다는 뜻도 있고 어린이들은 별로 아는 게 없다. 예, 그래서 어둡다 해서 덮을 몽자로, 어릴 몽자로도 쓴다는 거죠. 예. 그냥 아무거나 쓰는 게 아니고 유사하게 활용이 되죠. 예. 다음 볼까요? 무성할무, 마오로 발음됐죠. 풀초와 음을 나타내는 첨가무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설문에서는 풀이 무성합니다 라고 했고 시경소화에서는 소나무와 잣나무가 무성한 것과 같다 했다. 예. 이거는 첨가무에서 풀초가 들어가서 뭐가 무성하다? 풀이 무성한 거죠. 예. 무성할 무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예. 무림, 무성, 예. <clears throat> 그런 무성할 무자가 쓴다. 그다음 무역할 무, 마찬가지로 마오로 발음됐어요. 재물과 관계 있음을 표시한 조개패, 화폐는 돌 뜻하죠. 음을 나타내는 토끼묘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재물을 교환하다 해서 무역하다의 뜻이 됐다. 예. 돈을 교환하는 거죠. 그래서 무역할 무가 됐다. 예. 무성할 무는 풀초와 첨가무에서 음을 빌려서 풀이 무성하다. 무역할 무는 조개패와 토끼묘로 구성되어서 돈으로 무역을 한다. 그죠? 예. 무역할 무로 구성된 거는 뭐 무역이 있고, 그죠? 예. 무역수지, 그 다음에 뭐 무역 적자 할 때 무역할 무자를 쓰죠. 다음 볼까요? 자, 오늘 수업 내용 다시 보겠습니다.
뭡니까? 예, 표범표의 생략자와 모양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모양 모자죠. 표범은 가죽의 무늬를 나타내기 때문에 합쳐서 구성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말씀은가 아무개 모로 구성되어서 아무개의 대상을 이야기한다 해서 도모하다, 꾀하다 해서 꾀할 모자가 되죠. 그 다음 눈목과 언덕 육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화목할 목이죠. 화목할 목. 그 다음에 물수와 요는 물이 소용돌이 치는 것. 여기는 또는 또는 손, 물에 빠진 모습이죠. 사람이. 그래서 빠질 몰자가 되는 겁니다. 다음 요는 침상에서 누워서 잠자면서 꿈을 꾸는 모습인데 여기 글자가 나중에 많이 변형돼 있죠. 꿈몽. 다음 풀초와 덮었을 몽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풀이 덮어졌으니까 덮을 몽도 되고 어린아이는 별로 아는 게 없어 가려져서 그래서 어릴 몽도 되죠. 그 다음 풀초와 천가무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무성할 무, 풀이 무성한 거죠. 다음 화폐를 뜻하는 조개패와 토끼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무역할 무, 화폐로 무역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모양 모, 꾀할 모, 도모할 모, 화목할 목, 빠질 몰, 꿈 몽, 덮을 몽, 어릴 몽, 무성할 무, 무역할 무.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